여러분 반갑습니다. 듀박스입니다. 오늘은 소나기가 그친 후 오후 4시에서 5시 사이 초여름의 하늘을 그려보고자 합니다. 꽤 구체적이죠. 건물은 미리 그려놓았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 잉크에서 틴터박스로 이렇게 건물 하나하나 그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하늘을 그려보겠습니다. 소프트 브러쉬로 배경색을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저는 여름 장마 기간 비가 오락가락 할 때 그 특유의 하늘빛이 예뻐서 약간 노을진 하늘로 설정하였어요. 이번 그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메인 브러쉬는 동양화 브러쉬입니다. 전에 잠깐 써보고 너무 매력적이어서 어디에 써먹을까 한참 고민했었는데 하늘 표현에 너무 딱이더라고요. 만약 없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 4.1 버전 기본 브러쉬를 모아둔 링크인데요. 페인팅에서 오리엔탈 브러쉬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대상의 특징을 쉽게 표현하는 이런 브러쉬는 정말 아주 좋습니다. 하늘과 구름을 표현하는 데는 재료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디지털만이 표현할 수 있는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현실인 듯 애니메이션인 듯한 그런 하늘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그렸는데요. 작은 구름을 그릴 때는 외곽선 모양을 관찰하면서 여러 방향이 펜슬을 비틀면서 모양을 잡아주었어요. 확실히 컨트롤이 쉽지는 않은데 포실포실한 우연적인 질감이 예뻐서 자꾸 꾹꾹 누르면서 그리게 되네요.
이제 약간은 인위적인 느낌이 나는 부분들을 스머지로 풀어주겠습니다. 스머지는 물에 젖은 아크릴로 설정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드라마 미생 보셨나요? 전 드라마를 잘 안 보는 편인데 미생은 끝까지 챙겨본 드라마여서 꽤 기억에 남는 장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이 나왔던 장면이 옥상씬이었어요. 말단사원부터 부장님까지 옥상은 참 누구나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끝없이 펼쳐진 빌딩 숲에서 나 혼자 발버둥 치는 것 같은데 도무지 방법이 없죠. 그 빌딩 숲보다 더 넓게 펼쳐진 하늘을 먹먹하게 쳐다보다가 다시 전쟁터로 내려가는 장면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직책이 다르고 책임이 달라도 각자의 땅끝에서 버티다 보면 묵묵히 혼자 감내해야 될 때도 있고 동료들이 올라와서 위로해줄 때도 있더라고요. 때로는 쓴소리도 위로도 아닌 가장 아픈 맞는 말을 던지고 갈 때도 있고요. 저도 언젠가부터 하늘을 쳐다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하루도 똑같지 않은 오늘, 하루도 똑같지 않은 하늘. 저는 먹구름과 흰구름, 노을, 해까지 다 있는 하늘을 좋아합니다. 왠지 9회 말 이사 말로 같거든요. 오늘 어떻게 끝난다 하더라도 다시 새로운 하늘이 찾아온다는 사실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대강 잡아준 하얀 구름을 스머지로 살살 풀어봅니다. 마치 솜사탕을 휘저어 놓은 것처럼 구름의 모양을 자유롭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구름마다 레이어를 분리해서 그려놓으면 우리가 실제 하늘을 봤을 때 느껴지는 입체감이 조금이나마 표현이 됩니다.
레이어 속성을 추가로 변경하고 건물들의 빛을 입혀주겠습니다. 건물 레이어 바로 위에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 클리핑 마스크를 설정해줍니다. 마치 모든 걸 다 받아줄 것 같은 아름다운 하늘이 완성되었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구름을 한번 그려보세요. 왠지 모르게 힐링이 됩니다. 그럼 저는 새로운 이야기와 그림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